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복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가 받으신 고난의 의미입니다. 이번 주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고난 받으신 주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경건하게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부활절 앞서 그리스도가 받으신 고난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형벌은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 방법입니다. 흉악한 죄인들만 지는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아무 죄도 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십자가를 지시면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고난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받으신 고난의 의미의 첫 번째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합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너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즉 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담의 범죄 이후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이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고 로마서 3장 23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고 로마서 3장 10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죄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죄는 반드시 죄를 지었으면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범하고 있는 죄, 우리가 범하고 있는 죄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 죄의 대가는 무엇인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반드시 죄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사람들, 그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죄를 지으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절제하고 죄를 짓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범할 수 있는 죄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리고 그 죄의 대가는 무엇인가 이 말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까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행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자, 위에 열거한 죄들 중에 하나라도 범하지 않았다고 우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죄를 범하는 자는 어디에 해당된다고 합니까? 예, 사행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행, 즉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행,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전 죄를 지었는데 안 죽던데요. 예. 육신은 육신의 죄를 지으면 육신에 대한 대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혼이 죽게 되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영육간에 강건한 축복을 받을 것인데, 영혼이 잘 못되니 영혼이 죽으면 범사가 되겠어요? 영육간이 잘 되겠어요?
그래서 죄의 대가는 사형, 죽음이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 6장 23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죄의 대가로 사형을 받아야 마땅한 사형수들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여기 아무도 없다 이 말입니다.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사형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죄를 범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형수다 이 말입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죄인들은 다 대가를 받게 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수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그 사형수의 가장 절박한 것은 용서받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죄에서 용서받는 것이 이 사형수에게 가장 절박하게 필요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 죄를 용서해 주는 이것이 필요하고 또 그를 해방시켜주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죄를 해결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히브리서 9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데 그게 참말이요? 그런다며요. 예, 참말입니다. 죄에서 용서받는 것만이 가장 필요하고 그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있는데 뭐가 필요하냐? 죄를 사해 주는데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시작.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내가 죄 용서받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피가 필요하다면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죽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누군가가 죽어줘야 되는데 죄 있는 죄성이 있는 죄인이 대신 죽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분이 우리를 대신해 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해 줄 어린 양의 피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온 이 인류의 죄를 우리 주님이 온 세상 죄를 담당하는 어린 양이 친히 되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더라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6절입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에서는 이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 이 어린 양에게, 즉 예수님에게 우리 모든 무리의 죄악을 담당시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입니다. 구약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의 죄를 속할 피가 필요했습니다. 어린 양이나 이런 피가 필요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친히 영원한 어린 양이 되어 주심으로 지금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 양을 잡아서 피를 흘려 제사를 지내고 그리 안 하지요. 우리 주님이 친히 어린 양이 되어 주셨답니다. 영원한 어린 양. 이사야 53장 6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자, 우리의 죄값을 대신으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대가를 우리 주님께서 대신 받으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간단하게 말하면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내 죄, 네 죄 다 합하여 우리 죄, 모든 세상 사람들의 죄, 모든 세상 사람들의 죄를 다 우리 주님이 지고 가셨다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믿으면 우리가 지은 모든 죄된 모습에서 우리가 구속함을 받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모든 죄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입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래서 이름을 예수라 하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자다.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시인만 하면 모든 여태껏 지은 죄인된 모습에서 이 모든 죄는 그대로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마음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더라 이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고백하게 해주는 힘을 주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죄사함을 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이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라 이 말입니다. 아, 내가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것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또 결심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게 해서 하나님이 하게 해서 하는 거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 주님께서 하셨더라 이 말입니다. 죄는 우리가 범하였고 그 죄값으로 우리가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셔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렇게 피 흘려 주셨기 때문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다리 역할을 해줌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진 이 거리를 다리 역할을 해주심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 말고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요? 주님 말고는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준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그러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많은 죄를 아무런 공로 없이 값없이 용서받았지만 하나님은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가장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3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서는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가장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 주셨는데, 자기의 독생자를 허락해 주셨는데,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를 하잘것없는 인생들을 위해서 내어놓겠습니까? 그분이 어떤 분인데 이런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가볍게 여겨서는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죄를 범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해서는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주님께서 이 고난을 지신 의미, 둘째, 고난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입니다.
우리 주님이 받으신 고난의 의미 두 번째, 고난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입니다. 시작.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예, 고난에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장차 받을 영광을 위해서 받는 고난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런데 죄가 있어서 받는 고난은, 받는 징계 고난은 잘 참아도 칭찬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잘 참는 고난은 하나님이 칭찬하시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참는 일이 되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고난을 받는 그런 징계의 고난을 받는 그 고난을 참는 자가 되겠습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는 고난을 참는 복된 분들이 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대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칭찬받는 그런 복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함께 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은 죄를 지어서 당한 고난이 아니라 선을 행함으로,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을 받는데 어떤 자세로 받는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세상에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이 있다면 아무 죄도 없는데 가장 참혹한 형벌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가장 가장 어려운 순종이 가장 어려운 명령이 있다면 여러분 어떤 것이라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순종하기 가장 어려운 명령이 어떤 것이라 생각합니까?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 아무 죄도 없으신데, 아무 죄도 없는데 자기보다 더 나은 분을 위해서, 윗사람을 위해서, 뭐 부모를 위해서, 선생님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도 아니고 죄인들을 위해서 아무 죄도 없는데 가장 참혹한 행불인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것이 순종하기 가장 어려운 명령이지 않겠나. 순종하기 가장 어렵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 주님도 신성과 인성을 겸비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도 이게 가장 어려운 모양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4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너무 이 일을 감당하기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이 어려워서, 이 명령이 어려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44절입니다. 시작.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도저히 순종하기 어려운 일. 그래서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네가 이 잔을 받아야, 이 잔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내가 너를 보냈다. 이 잔을 받아야 네가 예수다. 네가 메시아가 된다. 그랬더니 아, 제가 받을 잔이면 제가 받겠습니다. 각오하고 얼마나 이 잔을 받기 위해서, 이 빼앗긴 마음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했더니 땀은 끈적끈적 그러는데 얼마나 얼마나 애타게 기도했으면 땀이 핏방울이 뚝뚝 떨어지면서 땀방울이 뚝뚝뚝 핏방울처럼 떨어지더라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고난의 자취를 따르라. 죄를 지어서 고난을 받는 자취를 따라오지 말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고난의 자취를 따르라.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고난을 받으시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또한 그 피로 교회를 사셨다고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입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고 하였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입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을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셨고 또 그 피로 교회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여러분, 이 고난 주간에 여러분은 여러분에서 생명을 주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오라고 하시면 여러분에게 따라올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교회를 세운 내가 이 구속한 피로 너희를 구속해 줄 뿐만 아니라 이 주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교회를 우리에게 세워주셨는데 여러분에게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채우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위해서 무슨 고난을 받고 계십니까? 결론입니다. 이번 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고통받으신 주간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기까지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을 통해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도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육체에 채우는 그런 고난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우리에게도 장차 큰 영광으로 나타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